전가람 선수의 공이 지금 박혀 있네요.
네, 볼이 박혔어요.
아, 지금 더구나 이 높은 경사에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.
네. 지금 이 정도면은 쳐서 요 벙커 턱은 넘길 수 있거든요.
예.
일단은 클럽 페이스는 좀 닫아야 되겠죠. 거의 스퀘어로 놓고 위에서 아래로 가파르게 내려쳐서 클럽 헤드를 그냥 지면에 모래에 박는다는 느낌으로 강하게 내려쳐야 됩니다. 탈출에 목적을 둬야 되겠죠. 네, 여기는 넘을 수 있을 거예요. 네,
일단은 그 턱은 잘 넘겼습니다. 이런 라인이라면은 뭐 지금의 결과가 최선이죠.
그렇죠.
전가람 선수가 지금 퍼터를 선택했습니다.
내리막이고 그렇게 길질 않으니까 잔디가요.
하지만 잔디에 잡히네요.
네.
여기서 전가람이 한타로 막아낼 수 있을까요? 보기 펫.
됐네요.
들어갑니다.
이 보기 펫은 큽니다.
의미가 있습니다.
네, 더블 보기까지 가면은 안 됐었는데 보기로 잘 막은 거거든요.
1번 홀에 버디를 기록했던 전가람이기 때문에.
네.